지금까지 낸 보험료 안 냈으면 아파트 한 채입니다. 보험 깰 용기 없으면 평생 가난합니다.
반갑습니다. 시니어 멘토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난 30년 동안 보험사에 바친 돈, 그 돈을 만약 안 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통장에 모아뒀다면 말이죠. 지금쯤 통장에는 아파트 한 채 값이 들어있을 겁니다. 지방 아파트나 서울 전세금 정도는 충분히 됩니다. 우리는 그 큰 돈을 허공에 날렸습니다. 불안하다는 이유로, 무섭다는 이유로 다 줘버렸습니다. 속이 쓰리신가요? 후회가 되시나요? 아니요. 그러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은 후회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앞으로 남은 30년, 남은 인생을 바꾸는 시간입니다. 돈 걱정 없이 가장 화려하게, 가장 품위 있게 살아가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달라집니다. 더 이상 약한 노인, 그런 거 아닙니다. 내 인생의 주인, 내 돈의 주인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놓치지 마세요. 지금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벌써 마지막입니다. 계절이 바뀌듯이 우리 이야기도 끝에 닿았습니다. 첫 영상 기억나세요? 산더미 같은 증권 끌어안고 계셨죠. 이거 없으면 죽나? 벌벌 떨면서 밤잠 설치셨죠. 댓글을 보면서 저도 많이 울었습니다. 자식한테 짐 될까봐, 아파서 서러울까봐, 그 마음 하나 때문에 먹고픈 거 못 먹고 입고픈 거 못 입고 그 비싼 보험료를 목숨처럼 내셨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해냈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참 멀리 왔습니다. 불안의 안개를 걷고 나쁜 보험이라는 가시덤불을 뱄습니다. 설계사의 거짓말, 이제 안 속습니다. 공포 마케팅, 이제 안 통합니다. 우리는 지혜라는 갑옷을 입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엔 이미 다 정리하고 웃는 분도 계시고 아직 가위 들고 손 떠는 분도 계시죠. 괜찮습니다. 다 괜찮습니다. 오늘 제 말 들으면 그 떨림이 멈춥니다.
확신이 생깁니다. 제 상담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60대 어머님입니다. 평생 시장에서 장사를 하셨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채소를 다듬으셨죠. 무릎이 다 닳도록 일만 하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한 달 버는 돈이 30%를 내셨습니다. 무려 60만 원을 보험료로 냈습니다. 생활비가 없어서 파출부도 하셨대요. 쉬는 날도 없이 일해서 낸 겁니다. 제가 여쭤봤습니다. 어머니 왜 그러세요? 왜 그리 많이 내요? 어머니가 그럽니다. 배운 게 없어서요. 물려줄 게 없어서요. 나중에 아프면 병원비라도 해야죠. 내 자존심이에요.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놈의 자존심. 그거 지키려다가 어머니의 오늘은 너무 비참했으니까요. 저랑 3시간 동안 울고 웃으며 상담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단했습니다. 싹 다 없앴습니다. 실비 하나 남기고 진단비 하나 남기고 다 정리했습니다. 보험료가 줄었어요. 60만 원에서 12만 원이 됐습니다. 매달 48만 원. 현금이 생겼습니다. 1년이면 얼마죠? 약 600만 원입니다. 10년이면 6천입니다. 몇 달 뒤에 전화가 왔습니다. 목소리가 글쎄 10년은 젊어졌어요. 멘토님 고마워요. 적금 붙는 재미 너무 쏠쏠해요. 지난달엔 손주들 한우 사줬습니다. 할머니 최고라고 엄지척 해주는데 눈물이 나더랍니다. 예전엔 눈 뜨면 앞을 걱정했는데 이젠 눈 뜨면 뭐 먹을까 고민해요. 이제 두 다리 뻗고 편하게 잡니다. 저는 느꼈습니다. 아, 해방되셨구나. 공포의 감옥에서 걸어 나오셨구나. 진짜 내 인생을 살기 시작했구나. 여러분 기억하세요. 보험 정리하는 건 지출 줄이기 아닙니다. 내 인생 주도권을 되찾는 겁니다. 독립선언입니다. 아직 걱정되세요? 멘토님 정말요? 정말 괜찮아요? 보험 없앴다가 큰 병 걸리면요? 후회하면 어쩌죠? 제 눈을 보세요. 확신을 드립니다. 네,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절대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약한 노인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동안 왜 그랬을까요? 1% 비 오는 날. 그게 무서워서 매일 맑은 날에도 우산 펴고 다녔죠. 팔 아프잖아요. 앞도 안 보이잖아요. 햇살도 못 보잖아요. 이제 우산 접으세요. 고개를 드세요. 하늘을 보세요. 비가 오면요? 그때 피하면 됩니다. 좀 젖으면요? 말리면 됩니다. 여러분에게는 비닐 우산 말고 지붕이 생겼습니다. 튼튼한 지붕요. 바로 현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건강보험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죠. 세계 최고입니다. 나라가 지켜줍니다. 병원비 95%를 나라가 내줍니다. 여기에 더해서 여러분이 모은 돈, 비상금이 있잖아요. 그 어떤 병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보험사는요. 아파야 돈 줍니다. 심사도 까다롭죠. 이 핑계 저 핑계. 돈 안 주려 합니다. 하지만 내 돈은요? 내 통장 현금은요? 내가 아파도 쓰고, 여행 갈 때 쓰고, 맛있는 거 사 먹고, 누구 허락 필요 없죠. 내 마음대로 씁니다. 보험금 5천 받고 병원에 누울래요? 아니면 내 돈으로 영양제 사 먹고 여행 다니실래요? 어느 쪽입니까? 선택은 쉽습니다. 자, 숙제 드립니다. 잘 들으세요. 보험 아낀 돈, 그리고 모은 돈, 제발 부탁합니다. 아끼지 마세요. 팍팍 쓰세요. 엉뚱한 소리죠? 노후 자금이라며 쓰라고 하냐고요? 흥청망청 쓰라는 그런 말 아닙니다. 가장 확실한 곳, 수익률 최고인 곳, 거기에 투자하세요. 주식 아닙니다. 부동산 아닙니다. 코인도 아닙니다. 바로 내 몸입니다. 여러분의 몸이요. 첫째, 먹는 거 아끼지 마요. 수입산 드셨나요? 이제 한우 드세요. 과일도 드세요. 박스째 사 드세요. 좋은 음식이 최고의 약입니다. 먹는 게 부실하면 몸이 축납니다. 그럼 병원 갑니다. 둘째, 운동에 쓰세요. 5만 원, 10만 원. 아까워 마세요. 수영장 끊으세요. 헬스장 가세요. 도수치료 받으세요. 이가 안 좋으면 임플란트 하세요.
허벅지 근육이 조금만 늘어도 병원비 줍니다. 연간 100만 원씩 아낄 수 있습니다. 건강해지면요. 병원 안 갑니다. 병원 안 가면 병원비 0원이죠. 병원비 안 들면 보험 필요 없죠. 이게 선순환입니다. 부자의 방식입니다. 보험료 낼 돈으로 내 건강을 사고 건강해져서 돈을 더 아끼고 얼마나 좋습니까? 완벽한 사이클이죠. 여러분 자격 있어요. 평생 희생했잖아요. 가족 뒷바라지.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남은 생은 나를 위해 사세요. 이기적으로 사세요. 아직 불안하세요? 뭔가 허전하세요? 당연합니다. 세뇌되어서 그래요. 수십 년 동안 겁을 줬으니까요. 보험사 마케팅에 우리가 속은 거죠. 여러분 탓 아닙니다. 이럴 땐 주문을 외워야 합니다. 저를 따라하세요. 큰 소리로 하세요. 나는 내 인생을 책임질 힘이 있다. 나는 오늘을 행복할 권리가 있다. 내 노후는 내가 지킨다. 매일 아침마다 주문처럼 외우세요. 불안은 습관입니다. 행복도 습관입니다. 나쁜 습관 버리고 좋은 습관 들이세요. 지금 댓글창에 한번 적어보세요. 나는 오늘부터 나를 위해 산다. 손으로 쓰면 이루어집니다. 서로 응원해주세요. 우린 혼자가 아닙니다. 이제 마칠게요. 지난 9편의 영상. 제가 드린 건 지식이 아닙니다. 바로 용기입니다. 용기를 드렸습니다. 남들이 예할 때 아니요 할 용기. 불확실한 미래보다 확실한 오늘을 선택할 용기. 나 자신을 믿는 그런 용기입니다. 저는 잠시 물러갑니다. 하지만 떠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의 길 뒤에서 박수 칠 겁니다. 응원할 겁니다. 살다가 흔들리면, 누가 겁을 주면 언제든 오세요. 이 영상 보세요. 여기는 언제나 불 켜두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부디 건강하세요. 부디 행복하세요. 종이 쪼가리 증권. 그거 말고 여러분의 미소가 진짜 보물입니다. 자식들에게도 세상에게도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 밤은요, 걱정 없이 주무세요. 보험료 걱정, 병원비 걱정 다 내려놓으세요. 가볍고 평온하게 좋은 꿈 꾸세요. 당신은 참 귀한 사람입니다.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